미쳤다.
25,000원.
네. 와, 속초 가까운데? 이 정도면.
구나. 헐, 여기 바로 그거네, 속초네? 속초해수욕장이네?
그래. 우리 숙소도 여기랑 가까운데?
어, 그니까. 다 걸어 다닐 거리더라고.
응.
안경 벗은.
세컨 하우스. 여기 자전거 있어서 타고 다녀도 되겠다.
옹심이랑 순대 시키면은 딱이긴 한데.
딱이긴 해. 막국수는?
그니까 막국수 먹을 수 있어?
오징어 순대를 저녁에 먹고, 어, 옹심이랑 막국수.
아, 그러자. 그러면 옹심이랑 막국수 시킬까 일단?
어. 물 비빈 상관없어.
비빔 먹자.
그래, 그래. 막걸리 하나 주세요.
옹심이 하나, 비빔 하나, 막걸리 하나요.
짠.
짠.
와, 너무 맛있는데?
맛있다. 너무 맛있다.
와, 나 이거 탄산 없어서 너무 좋아. 탄산이 없네.
음.
탄산 없이 걸쭉한 맛.
너 탄산 없는 거 좋아해?
응. 그래서 그거 좋아해. 백걸리.
좀 넣고. 후추가 뭐지? 이건가? 맛있겠다. 찍은데?
응.
나는 근데 음식 사진을
못 찍어? MZ들이 찍는 거 알아.
찍어.
이게 반만 찍어야 된대.
오. 근데 내가 찍을게.
배우고 있어.
난 부담 감성인가 봐.
아, 한국이야.
나는 항공 뭔지 알지? <laughs> 아직 안 여동. 너가 좋아할 맛이야. 어, 걸쭉하고 구수하고 따뜻하고. 나 이거 맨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맛있어.
그니까 맛있지.
뭐 비슷한 건 마켓컬리에 팔더라.
진짜?
응.
<laughs> 감성 와장창 마켓걸리요?
여기 더 넣자.
이거 한 통 다 쓰는 거 아니야? 배 안 부르고 싶어.
응. 맛있는 거 다 먹고 싶지 않아?
그니까. 박주영 이러고 몇 개 못 먹을 것 같아서 화나. <laughs> 이거랑 이거랑 딱이야. 완전 두 개가 다른 맛인데.
응. 비슷해. 어, 언니.
아니, 난, 어.
이거 면 있는데?
헐. <laughs> 진짜 이거.
우리
이걸 이제 발견하다니. 둘 다 겉에 있는 것만 따먹어가지고.
감자 옹심이가 더 맛있는데? 막걸리 마시고 배부르니까 조금씩 졸린다.
돗자리 들고 나가서 어디서 자고 싶어. 진짜 맛있는데 왜 배부르냐? <laughs>
없네. <laughs> 지금 몇 시지? 12.
12시 20분.
어, 우리 시간 많네.
응.
좀 쉬다가 클라이밍 하러 가도 되겠다.
클라이밍으로 소화시키고 저녁도 맛있는 거 하자.
응, 응. 그 야식까지 먹자. 그 우리 조식도 있는 거 알지?
아, 그러니까 조식 괜히 신청했어, 그지?
아, 그니까.
그거 먹으면 <laughs> 배부를 것 같지 않아? 조식 진짜 조금만 기미상궁 진짜 맛만 보자.
응, 응. 그래, 그래. 조식 먹고, 발 괜찮으면 등산하고. 아, 내가 클라이밍 하고 나서 등산을 했는데 숨이 안 차.
아니 왜? 아, 진짜? 너 체력 많이 좋아졌나 보다.
응,
근데 진짜 체력이 좋아져.
응.
너 다 먹어.
언니 안 먹어? 아, 응?
어, 내가 찾은 카페는 이건데.
어디? 순대국?
이거 근데 아 이번에 오늘 아니야 수요일이 휴무일이래.
아, 여기?
아, 휴무 기간이야?
어, 난 여기 라또래요.
우와, 뭐야?
여기 쌀맛이랑 막 쑥맛 아이스크림 이런 거.
구경하자. 어, 먹고 맛있겠다.
<laughs>
저거 되게 쟤 나와?
다 못 먹어, 6분 안에.
그치.
어. 참아야 돼.
가자, 참자.
정차한 후 안전하게 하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Passengers.
그러지 않아? 지금 몇 시야, 언니?
1시 20분? 몇 시 입실?
3층에 라운지도 있다.
나도 그래. 하이볼 두 잔에 나초.
1523. 와.
와.
어우, 깔끔하고 좋다.
오. 와, 진짜 만개했다.
어.
귀여워.
<laughs> 아, 네, 여기 이쪽에 있네.
여기 와봤었어?
살이 쪘나 봐. 아, 매콤하구만.
모르겠네. 이 빨강은 좀 괜찮아 보이는데.
또 초록초록이니까
어렵다.
다 붙어보고 그러고 나서 이제
그러죠. 오, 나이스. 살짝 톡 끼면 될 것 같아. 아니, 아! 나도.
우리 <laughs> 아무것도 못 풀었는데.
재생이 안 됐어.
그냥 차는 게 맞아. 그럼 바로 차는.
파랑파랑은 사다리네. 파랑파랑은 사다리네.
아, 이거?
근데 파란색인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꼴새가 쓰레기야.
그게 맞아?
이거 어떻게 시작해?
너무 힘들어. 번 높게 뛰어서 잡았어.
힘들다.
쉽지 않네, 쉽지 않아.
그러면 좀 더 멀리 갈 수 있어.
이건 뭐지? 야, 어려운 걸 시작해.
그래.
계속 뭐지? 다 끝난 다음에 켜. 아무것도 없을 때.
<laughs> 그래서 뭐부터 살 거야?
뭐부터 사지?
나는 뭔가 덮밥. 밥이야, 밥.
아, 밥으로 배 채울 수 없어.
그치. 일단 뜨뜻한 걸로 몸을 좀 이렇게 녹여주고, 그러고 나서 물회 넣어서 정신 차리게 만들고, 그러고 오독오독한 그 씹히는
응. 왜 벌써 너 위 아플 것 같지?
<laughs> 나 지금 사실 배불러. <laughs> 먹은 것 같아.
<laughs> 야, 먹는 얘기 계속하니까 배부르다.
<laughs> 어.
그만하자.
상상 먹방 했는데? <laughs>
이런 것도. 어, 여긴데? 코끼리 분식?
어?
열었다.
사가자.
어, 좋아. 꽈배기 사가자.
나가면서? 아니면 지금? 나가면서. 몇 시까지 아니야?
나가면서 사가자. 카페.
혹시 몇 시까지예요?
8시요? 아, 지금 사자.
아, 지금 사고 와서.
어, 떡볶이랑 순대도 <laughs> 맛있어 보여.
<laughs> 아, 안 돼, 안 돼.
<laughs> 맛있어 보여.
내일도 열어요?
내일 열어요. 아, 내일 쉬어요?
아, 그럼 떡볶이 색 예술이다.
그니까.
됐어요.
아, 더 사고 싶어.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나가는 길에.
아, 오는 길에?
어.
좋다. 아, 빵 사기만 해도 기분 좋아. 안 먹고.
아, <laughs> 그 느낌이네.
<laughs>
책 사는 느낌.
완전 바삭해. 너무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그니까. 바삭바삭해. 지하로 가면 그거 있거든. 회.
아, 여기가 유명한데요.
맛있게 생기긴 했다.
속초 와가지고 한 번도 못 샀어. 이렇게 사람이 많아서.
아, 진짜?
근데 이 정도면 없는 거긴 해.
줄 진짜 길다.
뭐 줄 없는 거야.
이쪽으로 오세요. 세 마리, 한 마리에 35,000원.
네. 네, 한 마리.
언니 볶음밥은 2,000원인데 하실 거예요? 아, 드릴게요.
네,
먹어봐요.
이거는 대게고 이거 홍게인 거지?
아, 그렇네.
한 10분 괜찮아요?
예.
번호표 드릴게요. 한 바퀴 돌다 오세요.
이거?
사장님 401번. 어서오세요.
뭐 먹을까?
자, 어서와요.
너 무슨 튀김 좋아해?
나?
새우 맛있겠다.
나 baby crab.
저거 맛있지?
근데 저거 다 못 먹어. 오, 고맙습니다.
얘는 실온에 2, 3일 동안 두고두고 드셔도 돼요.
아, 진짜요?
왜냐면 우리 집은 여기다가 튀기면서 전혀 입히질 않아요.
완전 맛있어.
그래서 내일 먹어도 바삭바삭.
완전 맥주 안주.
그치?
맥주 안주 끝판왕이죠.
미쳤다. 왕새우 아니면 대게 순살도 맛있어 보여.
순대를 볼 거예요? 튀김을 볼 거예요?
순대랑 튀김이랑.
튀김? 그러면 껍질 있는 거 좋아하시면 일반 세트가 가장 잘 나가요. 요거를 하는데 새우랑 대게를 요거 4마리 들어가는데 반반 2마리 2마리
헉! 진짜요? 대박. 그럼 너무 좋죠.
네.
그렇게 해드리면 딱 맞을 것 같아.
네.
그리고 crab은
Crab도 주세요.
8번인데 대게 섞어서 8번. 그리고 crab만 25,000원 계산 도와드릴게요.
와, 미쳤다.
리뷰까지 쓸 건데 거기에 대게 두 개를 넣지 말고 대게 하나 새우 하나 이렇게 먹어요.
이거 주세요. 와, 5번이요.
꿀벌빵?
가자, 가자.
맛있겠다.
<laughs>
술빵 3개 먹으면은 불그라이드 크림 한 개.
한 개도 못 먹겠다고 했으면서.
<laughs> 아니, 집에 싸가는 거지.
아.
와, 진짜 과메기 너무 맛있는데? 자기 전에 하나 더 먹을 수 있어.
아, 떡볶이도 맛있을 것 같아. 어떡해?
떡볶이? 근데 떡볶이가 우리 지금 산 거에 조합이 좋긴 해. 조화가 돼.
그지? 1인분만 사.
그래, 그래.
아, 근데 먹을 수 있을까, 우리?
남으면 포장해 가면 되지. 내일 먹으면 되지.
내일 아침에 먹으면 되지, 그지?
어, 응.
먹을 수 있을까, 과연 박지영이랑?
아니면, 아, 먹을 수 있지.
야, 근데 우리 또 뭐 하나 있어야 되지 않아?
쓰레기 버렸잖아.
베개.
아, 되게!
베개 안 받았지?
큰일 날 뻔했다.
<laughs> 정말 기분만 낸다. 아, 나 근데 종이 어디 갔지? 나 종이 버린 것 같은데? <laughs> 저기 문 닫으면 안 되는데. 떡볶이 생각하면서 아, 우리가 지금 산 거에 떡볶이를 먹을 수 있을까 하고 봤는데 없는 거야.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옥수수예요? 완전 많아. 뭔지. 어, 봤는데 바다.
응.
바다 가봤을 것 같은데. 달달할 느낌?
응, 땅콩 카라멜. 근데 이것만 해도 엄청 많아.
제 형. 네. 누구시죠?
먹자. 최고.
진짜.
와, 나 내가 먹었던 지금 막걸리 중에 손에 꼽아.
이거 그거 같아. 그 땅콩 캐러멜 그 캔디 뭔지 알지? 막
오, 맛있다.
재영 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사람이 자유분방해 보였고
맛있다.
응.
있더라고.
어, <laughs> 어,
어, 괜찮아?
지원 씨 헤어스타일이랑
관심이 많을 것 같고 그런 인상을 받았고 잘 맞겠다.
괜찮지, 게.
식당에서 따뜻하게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음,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입주하면서 정말 결심이 바뀌었어요.
음.
나라는 사람은
맛있지. 밥 비벼 먹. 근데 진짜 너무 맛있었어.
주변도 뭔가 맛집 있을 것 같은데.
야, 얼마 안 나올 것 같은데?
어?
18.
에이?
<laughs> 왼손. 근데 악력이 안 세. 17. <laughs>
하나, 둘, 셋. 25!
뭐야? 너 어떻게 했어? 16. <laughs>
언니 기합 소리야 하찮아.
이상하네, 이거.
너무 웃긴다.
이상해. <laughs>